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청라 아, 롯데캐슬 오피스텔 전용 면적 삼십오 평짜리입니다. 평방미터로 보면 백칠 평방미터이고요. 들어와서 이렇게 거실이 보이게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곳은 어, 작은 방 되겠습니다. 보이는 방향은 어, 남향 쪽 되겠습니다. 좀 전에 그 작은 방에도 에어컨이 한 대 있고 거실에 에어컨 두 대 있습니다. 이곳은 주방 되겠습니다. 이곳으로 냉장고 자리이고요. 이곳은 화장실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곳이 안방입니다. 안방은 동향 view를 바라보고 있고요. 바로 보이는 어, 것은 청라 엑슬루 오피스텔 되겠습니다. 그리고 어, 힐데스하임이고요. 이 안방에 조그만 방이 하나 있는데 예, 이곳은 드레스룸이나 아, 이런 곳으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상으로 청라 롯데캐슬 전용면적 백칠 평방미터 약 삼십오 평 물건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